책 읽으려고 숙소까지 잡는 사람이 있다? 그게 바로 전데요. 책 읽으려고 광안리까지 왔습니다. 본격적으로 독서하기 전에 다이어리를 쓰고 있는 모습이고요. 오늘 독서할 책을 여덟 권이나 들고 왔습니다. 여덟 권 다 읽으려는 건 아니고요. 적게 들고 갔는데 그 중에 마음에 드는 책이 없으면 슬플 것 같아서 최대한 많이 챙겨왔습니다. 새로 산 책갈피도 같이 챙겨왔고요. 여기서부터 독서 시작입니다. 첫 번째 책은 김혼비 작가님의 아무튼 술이라는 책인데요. 제목처럼 작가님의 술 예찬이 들어가 있는 책인데 신기하게 보다 보면 술이 마시고 싶어져요. 저는 평소에 술을 잘 마시지 않는데 이 책을 읽으면서는 두 캔이나 마셨답니다. 술 하면 백해무익하다는 이미지가 강하지 않나요? 저자는 술이 왜 좋은지, 얼마나 좋은지를 정열적으로 설명하고 있습니다. 좋아하는 것에 대해 얘기하는 건 항상 재밌는 것 같아요. 다음은 황유원 작가님의 시집 초자연적 쓰리디 프린팅입니다. 제가 황유원 시인님의 하얀 사슴 연못이라는 시집을 재밌게 읽었거든요. 그래서 이 시집을 샀는데 어, 저한텐 너무 어렵더라고요. 그래도 중간중간 마음에 드는 문장에 줄을 쳐가면서 열심히 읽어봤습니다. 근데 완전히 잘 읽히지는 않아서 한 절반 정도 읽고 접었습니다. 이해가 안 되는데 자꾸 읽기만 하면 소용이 없는 것 같아서요. 그래서 다음 책인 창작형 인간의 하루로 넘어갔습니다. 크리에이터 칠 인의 인터뷰를 담은 인터뷰집인데요. 성공한 창작자들의 루틴한 삶을 보여주는 책이었습니다. 예전에 읽은 무라카미 하루키의 에세이에서도 예술가들은 엉망진창으로 살 것 같은 이미지가 있지만 나는 그렇지 않다라고 하면서 루틴한 삶을 살고 있다고 했는데 이 책도 그런 내용이었습니다. 저 자신을 많이 반성하게 하는 책이었어요. 책을 읽다가 잠시 바깥 산책도 나와주고요. 소품샵에서 귀여운 고양이도 만났습니다. 리프레시 완료! 이번엔 이처럼 사소한 것들이라는 책이고 작가는 클레어 키건 작가님입니다. 주인공은 아내와 다섯 명의 딸을 데리고 있는 가장인데요. 어릴 적에 자신을 향한 친절이 지금의 자신을 만들어 주었음을 알고 본인도 그 선의를 뻗어나가는 이야기를 그리고 있습니다. 가장 짧은 부커상 후보작이라고 하네요.
백 쪽 안팎의 분량이었습니다. 제가 부모님께 받은 그리고 주변 사람들께 받은 선의를 생각나게 하는 소설이었어요. 이 외에도 구병모 작가님의 파과 그리고 아무튼 메모라는 책도 읽었습니다. 완독은 못했지만 열심히 재미있게 읽고 있어요. 그래서 부산에서 완독한 책은 세 권, 그리고 읽고 있는 중인 책은 또 세 권, 총 여섯 권의 책을 읽었습니다. 여러분은 요즘 무슨 책을 읽고 계신가요? 재미있는 책이 있다면 추천해주세요. 이상 글쓰는 복치였습니다.